오케이. 네.
안녕하세요. 오늘 필로소피 advertorial 촬영하러 왔어요.
또 그 광이 나는 느낌이요.
네, 약간 물광
아, 그런 건 리터칭으로 할 수 있어요.
할 수 있어요.
오케이, 밝게 밝게 우선. 네. 반대로 하면.
의식하기 시작하니까 되게 맞아, 의식하면 어색해져요. 네, 평소 자연스럽게 하면은 되게 자연스럽게 잘 나오는데 팔 일자로 지금 깁스한 것처럼 이렇게 다시 네. 거든요 지금. 역시 패셔니스타 맞다니까요. 이미 이미 네. 패셔니스타인데. 음. 음, 오래 다녀가지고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양재동 꽃시장이에요. 화훼 공판장인데 저희 집이 이 근처라서 오늘 봄맞이 우리 집 새단장을 위해서 꽃을 좀 사러 왔습니다. 같이 가보실까요? 어, 다 너무 예뻐. 다 사고 싶어. 여기야. 이런 게 제가 찾던 거예요. 아, 이제 화병은 샀고 여기에 어울리는 꽃을 사면 되는데 다른 어울리는 꽃을 찾아볼게요. 한 단에 이천 원이래요. 짱이죠. 여기서 사야겠어. 천 원 깎아주셨어요. 이제 꽃을 다 샀으니까 집에 가서 꽃꽂이를 해보도록 하죠. 자, 이제 세팅이 다 완료됐고요. 아마추어지만 그냥 취미로 한번 꽃꽂이를 해볼게요. 예쁘게 꽂아볼게요. 이제 완성이 됐으니까 한번 디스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. 짜잔! 화면에서 따라라라따. 드디어 엠씨엠에서 제작해준 소파가 도착했습니다. 오늘 양재동에서 산 꽃, 어, 생화로 이렇게 예쁘게 꽃꽂이도 해보고 또 비비드한 컬러의 봄 느낌 물씬 나는 소파로 인테리어를 좀 바꿔봤어요. 봄맞이 새단장 잘 보셨어요? 저희 집에 다음에 또 놀러오세요.